주력이 뭐예요?
저희 주력 등갈비입니다.
중랑구 상봉동에 위치한 왕코 등갈비라는 곳에 왔습니다. 왕코 등갈비 같은 경우는 체인점이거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상봉에 위치한 곳으로 간 거고, 일단 보시다시피 밑반찬도 잘 나오고 등갈비가 얼마나 맛있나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최근에 많이 먹기도 했고 개인적으로. 근데 이곳에서 먹어보니까 완전 뭐랄까 먹기도 좋고요. 하나하나 뜯어 먹는데 비린내도 안 나고 잡내도 전혀 안 내는 것을 느꼈습니다. 등갈비가 어느 정도 초벌이 돼서 나오는 거고요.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초벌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구워야 되는데 여기서 5분에서 10분 사이로 계속해서 구우시면 됩니다.
네, 하십시오.
초벌이 된 뒤에 아마 한 10분 정도일 겁니다. 그 뒤에 이제 먹기 시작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장갑을 끼고 비닐 장갑을 끼고 뜯어 먹으면 됩니다.
뭔가 그 끝맛이 매콤하니까 괜찮네, 그지?
여기 맛이 진짜 맛있어.
조합이 너무 잘 맞아서 등갈비도 계속해서 먹게 됩니다. 저희가 한참 먹다가 일반 갈비도 주문해서 먹어봤거든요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바로 그건데 이것도 물론 맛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등갈비가 더 맛있었습니다. 물론 사람마다 좀 취향이 다르긴 하겠지만 참고로 상호명도 왕코 등갈비라는 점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맛있나 보다.
전체 사람들이 저 포함해서 8명이서 먹었습니다. 근데 하나같이 다 맛있다고 했고 그냥 형식적으로 맛있다고 한 게 아니라 뭔가 감질맛 나는 그런 깊은 맛이 있다고 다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. 맥주도 조합이 잘 맞고요. 소주도 조합이 잘 맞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돼지 껍데기도 또 주문했습니다.
아, 여기 맛이 주력이 뭐예요?
저희 주력 등갈비입니다.
아, 껍데기도 좀 괜찮나요?
껍데기도 사람들이 많이 추가로 많이 드셔가지고 일단 등갈비 드시고 나서 추가 메뉴로 이제 껍데기 많이 드시거든요.
네.
맛은 다양하게 있으니까.
네. 생기셔갖고 많이 올 것 같은데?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?
뭐라 얘기할지 모르겠네요.
아까 그래갖고 너 핸드폰 부셔버린다고 아까.
아니, 잘생겼다고. 잘생겼다고.
안
반대로 생각해 주시면
거기다 여친도 구한다고 해.
아니 세컨 구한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자, 한번 대검 한번 먹어봅시다. 네. 뜨거워? 상봉동에 위치한 왕코 등갈비에서 등갈비, 돼지갈비, 돼지껍데기까지 먹고 왔습니다. 사진이랑 영상 보신 것처럼 초벌돼서 나오는 게 큰 장점이고 여기서 5분 10분 더 구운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. 소주랑 맥주랑도 굉장히 잘 맞는 조합이고요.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등갈비 중에 제일 맛있는 탑3 안에 뽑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